구독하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전달해드려요. 저스틴앤클로이 차박 캠핑용 에어매트 플러스 롱블럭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매트를 통해 차량 내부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에어펌프로 몇 분 만에 준비 완료, 특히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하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카시트 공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가족 단위로 차박을 즐기는 사용자들은 이 매트 덕분에 아이들이 쾌적하게 잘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소 두껍지 않지만 푹신함이 뛰어나 장시간 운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크기 면에서 아쉬움이 있을 수 있지만 가성비를 고려할 때 충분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이 에어매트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스타일리시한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차량에도 잘 어울리니 여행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카템 감탄 차박 자충매트 2세대 스웨이드형은 여러분의 차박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제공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적당하여 대부분의 차량 뒷좌석과 트렁크에 잘 맞습니다. 에어펌프와 고무 밴드가 포함되어 설치가 간편하고 보관 시 부피도 적어 캠핑이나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설치의 용이성 또한 큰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차박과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꼼지락 차박 트렁크 매트는 정말 뛰어난 선택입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맞춤 제작된 퀄리티가 압도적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차량에 완벽하게 맞아 깔끔한 마감이 인상적이며 두툼하고 푹신한 소재 덕분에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으며 보관과 이동이 용이해 자주 들고 다니기에도 최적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퀄리티를 모두 갖춘 진정한 차박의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